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 내란 특검팀이 풀려난 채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앞서 윤 전 대통령은 경찰의 출석 요구에 세 차례 불응했는데요. 특검팀은 전직 대통령을 위한 특별조사실은 따로 마련돼 있지 않다며 엄정한 법 집행과 수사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첫 소식 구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란 특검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오늘 오후 5시 50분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수사를 개시한 지 엿새 만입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조사에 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조사에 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고 특검은 수사 기한에 제한이 있고 여러 사항에 대한 조사가 예상되는 바 끌려다니지 않을 예정입니다.
혐의는 특수공무집행방해와 대통령 경호법상 직권남용 교사 등 대통령 경호처에 자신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라고 지시한 혐의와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 등의 비화폰 관련 정보를 삭제하라고 지시한 혐의 등입니다. 이 혐의들을 수사해오던 경찰 특수단은 지난 5일과 12일 그리고 19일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 출석을 요구했지만 윤 전 대통령은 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특검 측은 별도로 윤 전 대통령 측과 출석 일정을 조율하지는 않았고 경찰에서 사건을 인계받은 연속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건을 인계받은 특검은 사건의 연속성을 고려하여 조사를 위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하게 된 겁니다.
수사기관은 통상 피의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세 차례 정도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체포영장 수순을 밟습니다. 법원이 지난 12월 내란 우두머리 등 혐의로 윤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도 윤 전 대통령이 공수처의 세 차례 출석 요구에 모두 응하지 않은 뒤였습니다. 특검 측은 체포영장이 발부될 경우 체포에 나설 수사 인력도 확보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장이 발부될 경우 특검 측이 즉시 체포에 나설지 여부는 윤 전 대통령 측의 대응에 따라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윤 전 대통령이 태도를 바꿔 자진 출석 형식으로 특검에 나오면 체포영장을 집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보인다면 영장 집행에 나설 걸로 보입니다. 특검은 전직 대통령인 점을 감안한 조사실이 마련돼 있냐는 질문에는 특별하게 조사실이 마련돼야 하냐고 반문하는 등 윤 전 대통령 신병 확보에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앞서 보신 윤석열 전 대통령 배우자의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 숙명여대가 조사 착수 3년여 만에 석사학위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석사학위가 취소되자 박사학위를 내준 국민대 역시 학위 취소를 위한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도윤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숙명여대 석사학위 논문입니다. 4년 먼저 시중에 나온 번역서와 비교하면 상당 부분 일치합니다. 일부 숙대 교수들 자체 조사에서도 표절률이 많게는 54.9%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학교 당국의 움직임은 더뎠습니다. 예비조사가 끝난 지 10개월 만에야 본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본조사를 석 달 안에 마쳐야 한다는 규정이 있는데도 별다른 설명 없이 조사 기간이 계속 연장됐습니다.
고의로 검증을 지연시켰다거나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지금 그 위원님 분들에게 굉장히 모욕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정직하지 않고 비윤리적인 자해는 사항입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며 검증 의지를 드러냈던 새 총장이 지난해 9월 취임한 뒤에도 결과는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다 지난해 12월 중순 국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처리되기 직전 숙대는 표절이란 잠정 결론을 내렸고 두 달 뒤 이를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후속 조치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학위 취소 관련 규정이 김 여사가 학위를 받은 뒤에 만들어졌고 당사자 철회 없이 논문을 취소할 수 없다며 결정을 또 미룬 겁니다. 숙대는 관련 학칙을 대통령 선거 2주 뒤에 개정했고 오늘 김 여사의 석사 학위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에 착수한 지 3년 4개월 만입니다.
명예와 자긍심을 좀 무너뜨린 그런 과정을 좀 겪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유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권력 눈치 보기로 너무나 결과가 늦게 나온 거기 때문에.
국민대도 숙대의 석사 학위 취소에 따라 김 여사의 박사과정 입학을 무효로 하고 박사 학위도 취소하는 절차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도윤선입니다.
윤석열 체포영장을 축하하고 이재명 정부와 특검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진실된 뉴스를 전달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